아, 레벨 오십오였어? 아야, 미안하다 야. <laughs> 레벨 오십오짜리였어? 아, 미안해. <laughs> 뉴비야, 미안해. 셀린스 한번 써볼까? 이거 디버프, 아니, 페북만 걸면은 바보 되긴 하는데 애들. 씨발! 내 셀린스! <laughs> 어디 갔어? 야, 야! 왜? 왜? Why? 괜찮아. 코카인! 보여다오! 코카인! 아니! 저 새끼 협곡 몇 번 치는 거야 도대체? 아, 혈압 올라. 개 짜증나네. 빵. 파방. 오케이.
Be grateful your sins cleansed.
사기, 사기에 당했지만 이겼다. 네, 안녕하세요. 썰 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자, 주말이니까 초월 아레나 열렸죠. <laughs> 이거 진짜 인질이 너무 세. 아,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크리스탈 백오십 개에다가 비단 뽑기에다가 뽑기권에 안정제까지 안 할 수가 없죠. 달려봅시다. 어차피 메시아나 예리한테 기절만 넣으면 끝나요. 빠르면 내가 져야지. 호메. 야, 몰빵이구나. 아씨, 메시아 밴할걸.
Didn't win.
아, 메시아 밴할걸. <laughs> 아, 설마 너, 와, 비온틴 스작도 했네? 아, 이러면 내가 죽어야지. 아, 비온틴 스작까지 했어. 와, 이스 저거 스작하면은 쿨타임 감속 붙어있죠? 디티? 잉? 뭐야, 뉴비였어? 어씨, 좀 미안한데 갑자기? 땅 고르기 들어간다. <laughs> 쿵쾅쾅쾅쾅. 어허, 발레리안으로 살려가지고 야를 잡으면은 이긴다는 마인드. 빠밤! 어이쿠, 느리구만 자네.
I'll crush them head on.
일단 메사이아. 아, 레벨 오십오였어? 아야, 미안하다 야. <laughs> 레벨 오십오짜리였어? 아, 미안해. <laughs> 뉴비야, 미안해.
I'll do what I can.
<laughs> 내가, 내가 미안해.
I'll protect you.
<laughs> 와, 레벨 오십오. 와, 어이구야, 미안하다 야. 이제 딜러 하나 더 뽑아야 돼요 저는. 오호, 땡길 애가 없는데? 오야, 많이 빠른가 본데 이거? 보자. 릴리가 땡기는 거를 쌩깐다 치고 히즈키 마리 밴.
양떼목장 살아있다. 어떻게 케어하려고 그러지? 릴리암을 땡겨봤자 플룸이 더 빨리 올 거고, 플룸 스킬 안 쓰면은 그 다음 턴 아야예요. 트윈 트릭 뭐야? 트윈 트릭을 플룸한테 썼다고? 허허, 이 친구 반격 나이스.
I won't let you get hurt.
삐리리 개굴 개굴 삐리리리 땡겨.
Protect you.
어쩔 월미진
I see. Mirage and moonbeam. All is but reflection.
땡그랑. 우리 평타 한번 쳐볼까? 퓨퓨 끝.
Be grateful your sins are cleansed.
매 꽝.
Please leave.
음메 음메 destroy.
Hear the words of absolution.
꽝. 뭘 할 수 있지? 저녁 먹어야 되니까 빨리 <laughs> 금메달만 따고 도망갈게. 티암에 박히면은 바로 라후랑 그 마코토 박을 거예요. 아, 얘 근데 일 렙인데? 괜찮나? <laughs> 괜찮을라나? 나 일 레벨이긴 한데. 아이씨. 히즈키 마리를 좀 활용해 봅시다. 마코토가 만렙이 아닌 게 좀 많이 걸리긴 해요, 근데 지금.
Still fight.
팡. 아, 데미지가 너무 낮다. 아, 좀 키우고 써야겠다, 이거. 아.
This is for you. I'm about to fall. Let's play. See how good I really.
파파.
Is it like you? Hear the ocean's melody.
어차피 저건 벗겨야 되고. 갱커 방카. 땡그랑. 어, 어차피 저거 지우면 되고.
Leave it to my. I'll do what I can.
누구를 쳐야 되냐. 일단 풀룸부터 잡아보자. 아마 일 점 사 해가지고 그 얘부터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You've got some skill.
봐봐. 아, 레벨이 너무 낮아. 지금 체급이 낮아. 이게 좀 단점이긴 해 지금.
Can you catch this ball? The tides are calling. Sing. You've got some skill.
아, 일 점 사 좀 하지 말아다오.
What should
아, 마코토 반격. 치유 금지는 걸렸고.
I'll pound them.
아, 데미지가 너무 낮아. 아, 데미지가 너무 낮아. 아, 어, 내 실수. 말렙을 안 뽑았으면은 이거 체급이 나, 너무 낮아서 안 되겠다. 아니면은 셀린스 한번 써볼까? 이거 디버프, 아니, 회복만 걸면은 바보 되긴 하는데 애들. 씨발! 내 셀린스! <laughs> 어디 갔어? 야, 야! 왜? 왜? Why? 아니, 시간이 시간이 그렇게 촉박했나? 나 고민할 시간은 충분히 있지 않았나? 이게 뭔 개같은. 아이씨, 아직 안 지났을 텐데 분명히.
Better watch out.
아, 병신 똥만 게임.
Underestimate them.
일단 긍정적인 거 반각은 남아있고.
Mirage and Moonbeam. All
보자, 메시아로 일단 후려치고 생각하자. 반각 남아있잖아. 보여다오. 뚜시 따시. 아이고, 데미지 약하다. 이러면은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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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누구 쿨을 밀어야 되냐? 면역을 면역을 밀까? 아니면은 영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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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면역? 면역 밀까? 아! 고민의 시간을 다오. 스트라이크.
clearing out immediately. I'll make this quick for you.
일단 얼음 터졌고 즉시 턴. 무적이니까 그나마 괜찮아. 캉캉. 아, 어차피 아니지. 쿵쿵 따! 나이스. 저 그거 쓸 거고 버티기.
Can't underestimate them.
영혼수. 이러면은 쿨밀 누굴 밀까?
Prepare your last words.
아직 면역이니까 못 밀, 밀어 밀 수도 없고. 일단 딜러 차? 쾅쾅.
Better watch it.
내 다음 타깃은 너다.
Is that it?
아, 하필 공각이 걸리다니.
I see. Lose yourself in illusions.
이 다음에 오케이, 고등어 밀어야 된다. 고등어 밀어야 돼. 오케이. 아, <laughs> 메시아 살려.
Execution time.
밀어야 한다. 아, 역속인데 할 수 있을까? 역속이긴 한데 고민의 여지가 없다. 빠세! 아싸! 밀었다. 아, 선생님. 제 메시아가 터널 잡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아, 염소 백 스택. 아이고, 못 살겠다 진짜. 얼씨구 절씨구.
Don't touch me.
아, 지랄. <laughs>
Is this all you're capable of?
아, 너무하네.
Trust me.
아, <laughs> 실행. 어, 베른카스텔? 이거 그 괭이갈매기 울적에 나오는 거기 나오는 앤데?
Ready to face my
그치.
Already?
뭐야, 나보다 느려 프레야가? 어, 쿨증 걸면은 뭐 할 수 있지 아저씨가? 쿨증. 뚜쉬. 오케이. 하이링 걸렸다 그래도. 근데 나홀이 안 걸린 게 좀 큰데? 아, 야발.
Is that all you've got?
나홀이 안 걸린 게 좀 크다. 로사도 안 걸렸고. 오케이, 그나마 평타. 와, 나 디버프 몇 개냐? 살려주세요. 와, 씨, 미친 데미지. 너 이겨라. <laughs> 너 이겨라. 아, 잘못 픽했네. 아, 저 괘씸한 속덱들 어떻게 잡아 죽여야 할까? 아, 야, 신기하네. 풀룸을 아무도 안 뽑았네, 생각해보니까. 릴모카. 저 무슨 조합이죠, 저거? 레벨 칠십! 아이구야, 친구야.
Feeling drowsy?
아이구야! <laughs> 아이구야, 미안하다, 야.
Listen with me. The cry of this shattered dream.
얘 템 아예 안 낀 것 같은데, 보니까? 아, 껴, 끼긴 꼈나?
Nothing.
속도가 왜 저래?
Why don't Beg for mercy. I'll take point. This is the power of thunder!
꽝.
How should we play?
해파리 파리 파리.
Watch me! Try this! Now it's all mine.
debuff란 debuff는 다 <laughs> 떡칠돼 있는데 지금?
Moment is when dreams break. Perfect timing!
어... 좀 많이 미안한데 이거? <laughs> 잠깐만. I'm so sorry but I love you.
Don't date.
빵.
Don't. I'll take point.
<laughs> 나가면 되지 않겠니 친구야? 아니 왜 굳이 버티는 거야?
Don't ignore me!
<laughs> 나 뭔가 좀 약간 죄책감이 드는데? 아, 아 집중하자 야. 밥 먹으러 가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래, 이런 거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패왕색 패기로 이기면 됩니다. <laughs> 아, 고맙다. 날먹 날먹 나이스. 와, 씨씨가 몇 개지 저거? <laughs> 메시아 밴하면은 아니야, 이거 하인리 밴해야 돼. 어떻게 어쩔 수 없어. 그래, 방법이 없다. 하인리 밴할 수밖에 없다. 면역을 지우니까 그나마 푸치우 면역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와, 난 버틸 거다. 일단 푸치우 거 못 지우죠? 와, 다 밀었어? 효과적충 높구나 너. 내 유일한 희망은 지금 푸바오가 <laughs> 면역 가지고 지금 쉴드나 이런 거 걸을 수 있는 거? 와, 메시아 씨바! 선생님, 저 스킬 좀 쓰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으, 살아남았다.
I see.
난 살아남았다.
Mirage and illusion.
근데 그 다음 턴이 문제지 이제.
All is but reflection.
이제 이 다음이 문제인데. 일단 메시아로 후려치는 건 안 줄 거고. 야, 이 다음 턴에 쓰려고 참는 것 봐. 악마다이. 악마다이! 아이고 씨발. 아, 악마다 악마 진짜. 그나마 지금 푸바오 스킬 때문에 <laughs> 어떻게든 명줄을 잡고 있는데 이 다음에 뒤지겠죠? 회복을 넣을 거고. 일단 영감, 아, 끝났다. 어, 이제 버텼다. 씨발, 이제 나도 턴 좀 줘. 나 지금 한 번도 턴 못 잡은 것 같은데 지금? 푸바오 한 거 빼고?
턴을 함, <laughs> 나 뭐 게임 너만 게임하니 지금?
Rescue. Hear the words of absolution.
매 스트라이크! 나도 게임 좀 하자. 너만 게임하냐? 오케이, 사이클론 푸시.
Please leave it to me.
일단 처형? 아, 어, 얘 이겼다. 그치. 명세트 아꼈으면은 무슨 조리돌림을 당했을까. 아유. 아, 나 에스에스 원? 아이씨, 이거 시즌 원 때 좀 쳤던 사람인가? 야, 이것까지만 보면은 얘가 달릴지 누울지 감이 안 잡히는데 솔직히. 코카르디가 각이 나올까? 코카르디, let's go. 일단 레이메이벤. 오케이, 코카르디 살았죠. 너 이 자식 나의 코카인 댄스를 무시해? 네가 에스에스 원 때 얼마나 날랐는지 모르겠지만.
I'll act according to plan.
자, 이거 얘만 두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얘 일 렙이었잖아. 어, 얘 일 레벨. 으, 견뎌라. 와, 따 씨바.
I'll
아니, 협공 그만해. 아, 또 사기친다 이거.
Child's play.
아, 사기치지 마 진짜.
listen carefully. This is for you. I see.
상대방 라후가 사기치면 못 이기긴 하는데. 아, 힘들다. 일단은 쉴드? 도발? 도발 한번 넣어볼까? 어차피 다 방증이잖아. 그래, 도발 넣자.
Those who oppose me will perish!
내 도발은 항상 빗나가지. 그래.
Time for you to
와, 어떻게든 일 점 사로 죽이겠다고.
This is my true form!
True form! 아이고 아파라. 얘만 잡으면 돼, 얘만. 뭐 쿨 밀게? 밀 거면은 푸바오? 아이고야, 아야 괜찮아.
Burn you all to ash.
코카인! 보여다오! 코카인!
There's a
보아라, 이것이 나의 코카인이다.
Oh, God.
어쩔 티비.
Won't let you get hurt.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좋아, 치킨이 식기 전에 이길 수 있겠군. 좋아 좋아. 한 번만 더 이기면 끝난다. 라후 ban 안 할 거예요 이번에. 사신의 그림자잖아. 그러면 깡결로 후려 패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카인 뽑을라 했는데 못 뽑겠네. 근데 역속 습 코카르디를 뽑았다. 이거는 코카르디 ban 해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다. 나는 딜러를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이 상황이면. 아, 이거 pick 잘못한 것 같긴 해. 아, 일단 아야는 아씨, 이거 스킬 쓰지 말까? 어차피 아야가 지금 회복할 건덕지를 주지 않을, 안 줄게요 그냥.
Clearing out immediately.
적인만.
Underestimate them.
씨발, 나 한 대 때렸다고!
Currents will soon
한 대 때렸는데 씨, 너무하네 진짜.
Minor issue.
어메 아파라. 아! 사기치지 말아주세요. 존망겜 진짜. 아, 왜 상대방 라후는 맨날 사기치냐고. 쳤다 하면 협공이야 상대방은. 보통 이러면은 카운터가 이거 뭐지? 얘 ban하고 코카르디 했을까 그냥? 마코토. 네, 저도 근데 마코토가 일 렙이라서 딜러인데 일 레벨은 좀 많이 아닌 것 같아요. 기절 걸려있는데 보자. 나이스 반격. 아 진짜! 협공 좀! 협공 좀 그만해!
Hear the ocean's melody.
릴리스 할 거 없죠.
Still struggling?
이거 턴 밀 거 릴리스 턴 밀자. 얘 스킬 못 쓰게 하면은 바보 되죠.
No.
음메 음메 송아지 빠세!
Hear the words of solution.
아, 쳤다면 반격이야 진짜. 코카르디 fire! 그렇지.
어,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내 홀든이 저 턴이 먼저 왔어야 되는데. 저항이요?
Be grateful. Your sins cleansed.
빠세! 얼렸고. 아니! 저 새끼 협곡 몇 번 치는 거야 도대체! 아, 혈압 올라.
Sing.
아, 아, 미칠 것 같아요. 너 이거 왜 안 썼냐? 방증인데? 쓰기 싫어? 내놔.
I'll handle this cleanly.
기절 나이스. 어차피 스킬 다 써서 유지력 없죠? 반격! 팡팡. 기절.
Still struggling?
어... 추가 턴이요? 아, 이건 또 무슨 억까입니까? 자, 일단 양떼복장!
Rest now. Hear the words of absolution.
아, 진짜 협곡 몇 번 때려 저 새끼는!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아, 게임이 좀 이상하네. 아니, 라호 스택이 안 쌓여 저쪽은. 쳤다 하면 협공이야.
Time for you to run.
개짜증나네. 빵 빠방. 오케이.
Be grateful. Your sins cleansed.
사기에, 사기에 당했지만 이겼다. <laughs> 아, 라호가 스택이 하나도 안 쌓인 것 봐.
Still keep fighting.
뒤지십시오. 금메달은 나의 것. 아, 힘들었다 씨. 아이 달달해. 아이 달달해. 아이 달달해. 아, 이것 때문에 초월 아레나 하지 씨. 그렇지. 다 타먹었다.